읽어봤는데 이 작품을 쓰고 연출하고 제작까지 하게 된 어떤 계기나 뭐 이런 게 있나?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잖아. 너도 알다시피 이게.
모든 사람의 인생이 연극 같고 뮤지컬 같잖아요. 근데 살다 보니까 요새 솔직히 드라마 작품도 많이 없고 어떤 걸로 내 인생을 노후나 그 뒤를 생각할까 할 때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연기 쪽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사실 연극을 시작할 때부터 글을 쓰는 거를 좀 열심히 했어요. 근데 잘 못 쓰지만 그러면서 내가 줄 수 있고 내가 관객들한테 해줄 수 있는 내가 좀 뛰어난 게 있다면 공연 쪽이기 때문에 이걸로 작품을 만들어서 관객한테 사랑을 받아서 이 공연으로 내가 잘하는 걸로 제 삶을 살아가고 싶다. 골프도 치고 남한테 술도 사주고 이걸로 노후를 좀 책임지고 싶어요.
아, 이걸 업으로 삼고 싶다.
갑자기 숙연해지네.
아니 이거 웃기려고 한 얘기인데 왜 다 숙여?
갑자기 숙연해지. 아, 너무 부담스러워.
아니 하여튼 인생에서 한번 제 흔적을 남기고 싶었어요.